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오 일 동안 진행되는 로블록스 더 클래식 이벤트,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월 이십구일 새벽 네 시까지 진행되는데 홈페이지에서 클래식 이벤트를 홍보하기 위해 이렇게 더 클래식 탭이 나타나기도 했지. 이중 메인으로 만들어진 더 클래식 허브는 호평을 받고 있지만 이외에는 여러가지로 욕을 먹고 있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일. 황금 발키리. 더 클래식 공개 전에 먼저 공개된 황금 발키리와 캐릭터 번들 두 종류가 사실은 번들 하나에 만 구천 로벅스라는 정신나간 가격으로 판매하는 상품이라는 게 공개되자 사람들의 비난이 쏟아졌어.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얻는 아이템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로 비싼 가격일 줄은 몰랐다는 반응이야. 특히 이 번들은 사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지. 이와 별개로 육백 로벅스에 판매하는 블링 패스는 구성이 괜찮게 나와서 좋아하는 사람도 많았어. 이. 개발자 아이템. 이번 이벤트에서는 개발자, admin, 비디오 스타를 각각 만나면 얻을 수 있는 아이템 세 종류가 있는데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라 간단해 보이지만 이들이 있는 서버의 대기열이 기본 구백구십구 명으로 서버에 들어가는 것조차 쉽지 않은 데다가 기껏 들어갔더니 이미 사라져서 아이템을 못 얻는 등 시간을 버리는 일이 많아서 불만이 쏟아지고 있어. 운이 좋은 사람을 제외하고는 세 가지의 아이템을 얻으려면 기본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걸린다는데 특히 한국은 미국과 시차가 열세 시간이라 대부분 개발자나 admin이 들어오는 시간과 달라서 아이템을 얻으려면 그나마 가능성이 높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시간에 접속해야 하는데 이벤트 끝물이자 주말인 오늘은 더더욱 대기열이 줄어들지 않더라고. 심지어 이 와중에 개발자를 사칭하며 팔로우를 모으는 악성 유저들까지 나타나고 있다고 해. 삼. 클래식답지 않은 게임들. 특히 욕을 먹고 있는 게임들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블레이드볼, 인상적인 복장이야. 사람들은 이 게임들이 클래식에 맞지 않는다며 피자 가게에서 일해요, 자연재해 서바이벌, 머더 미스터리 투, 에픽 미니게임즈 등 오래된 게임들이 더 적합하다고 말했지. 또 모든 배지를 얻기 위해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고도 말했어. 하지만 한편에서는 로블록스가 이벤트를 열면서 유저들과 소통하려는 모습이 좋게 보이고 특히 클래식 이벤트 허브를 잘 만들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내는 사람들도 많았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